자식이 둘. 아유, 똑똑하다. 엄마가 구속 안 할 것 같은데 좀 자유분방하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코 높은 걸로 보였을 거거든. 근데 실질적으로는 안 그래. 진짜 순수하고 해맑다. 오히려 반대로 애들 눈에서는 엄마가 더 애기처럼 보일 때가 있어. 그만큼 순수하니까. 근데 한 가지는 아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천보만복 안녕. 아유, 날씨가 덥다. 너무 덥다.
지금 엄청 더워요. 뜨거워졌어요.
아우,
이 날씨에도 기도를 열심히 다니신다고 들었습니다.
날씨가 뭐가 중요한디. 열심히 가는 거죠. 여러분들 위해서라도 열심히 가야지. 자, 오늘은 어떤 분을 이렇게 또 가지고 오셨을까? 생년월일이야?
생년월일 먼저 불러드릴게요. 년,
야.
월, 일.
<laughs> 제일 첫 번째로 이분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은 자기 바운더리 안에 갇혀 사시는 분. 어떻게 봤을 때는 되게 해맑고 어떻게 봤을 때는 되게 순수한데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 울타리에서 벗어나기 힘드신 분으로 들어와요. 만만치가 않네. 만만치가 않아. 그렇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많은 걸 도전하시는 분으로 들어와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만약에 이미지가 우아한 이미지라고 하면은 망가지는 이미지도 서슴지 않는 그런 또 해맑고 순수함이 있어. 순수하다 들어오네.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자기 이 바운더리 안에 갇혀서 자기가 못 헤어나오는 형국이다 보니까 힘들 때도 많아. 때로는 자기 생각에 갇혀 있다 보니까 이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렇게 나아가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 분으로 들어와요. 그렇다 보니까 힘들기도 많이 힘들 거야, 이분. 아유, 많이 빌어야 되는 사주기도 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종교를 가져서 열심히 그 종교의 힘을 좀 빌리시는 것도 괜찮을 거로 들어와요. 이분 혹시 결혼하셨나요? 왜 결혼할 때고 들어오지?
결혼하셨어요. 꽤 됐어요, 하신 지.
아, 결혼하신 지가 꽤 됐어?
네네.
남편 잘 만났단다. 남편이 지지자 역할을 하고 지탱자 역할을 한대. 많이 도와주나 봐, 남편이.
그런 것 같아요.
남편이 많이 도와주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군만마, 든든한 지원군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 옆에 계시니까 뭐든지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이 들어와. 결혼 잘하셨다. 자선도 뭐 베푸는 것도 많이 한다는데 이분? 어려우신 분들한테도 많이 베푼다. 베푸는 사람이다라고 들어오네. 아, 이분 그거로 들어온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그 자기 인생의 굴곡이 심한 반면에 이분 같은 경우에 자기 자신의 바운더리에 갇혀 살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덜 볶아서 힘든 게 있네. 본인을 덜 볶다 보니까 본인에 대한 스트레스는 많을 거예요. 근데 주위 사람들의 보는 시선은 잘 산다, 굴곡이 없이 사는 것 같이 보일 수는 있어.
왜냐면 그렇게 큰 풍파가 이분한테 왔다라고 들어오지는 않거든요. 이분이 무너질 만한 풍파는 아직까지 없었다고 들어와. 그리고 그만큼 이분이 조금 여린 부분도 있어요. 때로는 기대는 성향, 때로는 독고다이 기질도 있어요, 이분. 그래서 남편분이 완급 조절을 되게 잘하나 봐.
그러면 진짜 결혼을 잘하신 거네요.
그게 안 됐으면 이분 이혼했을 거거든. 왜냐면 그걸 이해를 못 해주면. 근데 그만큼 지금 결혼하신 지 오래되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이 오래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거는 남편분이 완급 조절을 잘 하셨다고 들어와요. 잘 만났네.
자식이 둘 있으시거든요.
자식이 둘. 아유, 똑똑하다. 엄마가 구속 안 할 것 같은데 좀 자유분방하게. 왜냐면은 아까 해맑다 그랬잖아요. 자기도 해맑으니까 어지간하면 자기 싫은 것도 안 가르치려고 한다. 그냥 기본만 하면 되지 뭐. 대신에 즐겁게 재미지게 살아라고 가르칠 것 같아. 왜냐면 이분 생각에는 딱 정확하게 들어오는 게 딱 한 가지. 부모로서 내가 그런 품격, 인격, 그리고 기본적인 거를 보여주면 자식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라는 생각이 되게 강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가 본보기가 돼야 된다라는 게 이분 많이 드신 것 같아. 딱 그런 식으로 자녀들도 가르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라고 들어오지는 않네.
이분이 누구냐면요. 배우로 활동하고 계셨던 한가인 씨예요.
연경훈 씨 부인, 연정훈 씨가.
연정훈 씨. 예. 예. 결혼은 2005년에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20년 됐죠.
아, 그래. 그래. 누가 이 애를 다루겠노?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콧대 높은 걸로 보였을 거거든. 근데 실질적으로는 안 그래. 진짜 순수하고 해맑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딱히 가리지는 않을 것 같아. 자기 망가지는 거, 그리고 뭔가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잡아두려고 하면 이제 벽을 치는 경향은 있어요. 왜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우쭈쭈도 잘해줘야 되고, 자, 이쪽 길로 가는 게 좋아. 그러면 살살살살살 끌고 와야 되거든. 이 사람은 딱 강력하게 야, 너 이거 하면 안 돼 이러면은 이 사람은 반감 딱 타버리거든. 그래서 그런 거 봐서는 연정훈 씨가 되게 잘하나 봐.
근데 와이프가 한가인 씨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응?
<laughs> 와이프가 한가인 씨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에이, 아니지.
그래도 안 그래요?
부부라는 거는 합을 맞춰서 가는 거잖아요. 한 사람이 너무 월등해버리면 그 부부 관계 분명히 깨져요. 왜? 사람이라는 건 한계가 있거든. 언제까지 참아줄 건데? 내 간이고 쓸기고 다 빼주면서 살 거야 평생을? 그렇게 살 수 있으면 해도 돼요. 근데 부부라고 하는 거는 티키타카도 돼야 되고, 때로는 서로 윈윈하는 관계자가 될 때도 있어야 되고, 어떨 때는 조언을 해주는 조언자가 돼야 될 때도 있어야 되고, 그 티키타카가 잘 돼야 되는데 만약 한 사람만 강해. 그럼 거기서 어떻게 살 거야 이게. 한쪽으로 기우면 안 돼 절대. 부부는 동등하게 티키타카가 돼야 돼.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되면서 서로 단점은 보완해주고 장점은 살릴 수 있는 관계가 되는 게 저는 부부관계에서 제일 좋다고 들거든요. 그리고 보고 그 부분에서 봤을 때는 두 분은 좋다. 그리고 이 두 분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많이 베푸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맞네.
베푼다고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아까 아이들 똑똑하다고 하셨는데 두 아이 둘 다 이제 영재원 다니고 있대요.
봐봐. <laughs>
근데 이제 수입의 30% 이상을 또 애들 교육비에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근데 그렇다고 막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지는 않는다고 하고 다 말씀하신 게 맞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들어온다니까. 왜냐하면 엄마가 좀 같이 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아까 말했잖아요. 순수하다고. 순수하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애들 눈에서는 엄마가 더 애기처럼 보일 때가 있어. 그만큼 순수하니까. 야, 영재, 둘 다 영재야. 근데 한 가지는 아셔야 돼. 영재를 다닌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애들의 마음의 양식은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될 시기이고, 그리고 그게 들어온다. 지금 마음의 수양은 부모가 옆에서 양식을 가르쳐줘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그 그릇이 커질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그것만 조금 잘 하신다면 그렇게 걱정될 게 없어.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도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꽤 되게 크세요, 지금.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하고 계신데 앞으로 이 유튜브 활동은 운기가 좀 어떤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도전하는 거에 꺼리지를 않는다니까. 왜 이제 배우분들이 약간 그런 게 있잖아. 내가 배우인데 저런 얼굴? 그리고 저런 제스처를 해도 되냐?
진짜.
그런 거 가리고 꺼리고 하는 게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안 그래. 오히려 도전정신 이렇게 하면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 크면 해. 자기 망가지는 것도 스스럼치 않아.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라는 게 제가 봐서는 짧은 지식이긴 하지만 뭔가 특정적이게 잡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특정적인 속에서 자기 자신이 어디까지를 할 수 있냐가 굉장히 판도가 갈린다고 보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괜찮지. 왜? 자기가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편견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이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 적정선을 잘 가려야지. 그거는 뭐 어차피 딱 그 말 들어온다. 남편 말 잘 들어라. 본인 생각도 물론 잘 맞지만 남편분의 조언을 잘 들어라. 그러면은 두 분이서 분명히 이렇게 티키타카를 잘 해가시면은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나타나요. 분명히 나타나. 이분은 딱 고치거나 딱 한 가지. 너무 동떨어진 세계에 살지 마라. 너무 자기 생각에 갇혀서 살지 말라는 거야. <laughs> 너무 동떨어져 있어. 너무 해마가 너무 순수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현실과 타협을 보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